사회 역사 공부 탑클래스 여러분의 사회 선생님 김유숙입니다. 네, 이번 시간 선생님과 함께하는 1분 짤강 개념 찰칵 시간에는요. 사발통문과 관련된 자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안 준비해 두시고요. 네, 준비된 친구들은 먼저 사진 자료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어진 이 사진이 바로 사발통문이라고 하는 건데, 사발통문이 나온다면 우리나라 근현대사에 있어서 어떤 사건을 떠올리셔야 되나요? 그렇죠. 바로 동학농민 운동을 떠올리셔야 됩니다. 이것을 사발통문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바로 요것과 관련이 있는데요. 얘는요, 사발을 엎어, 우리 밥그릇이나 국그릇 있잖아요. 그 그릇을 엎어놓고 원을 중심으로 전봉준 등 20명의 이름을 둥글게 작성하여 주모자를 알 수 없도록 한 것이 바로 사발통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사발통문을 통하여 동학농민운동의 전개과정, 그중에서도 첫 번째 단계입니다. 고부농민봉기. 왜 일어났어요? 네, 고부군수 조병갑의 부정부패와 횡포 때문에 전봉준을 비롯한 농민들이 일으킨 것이 고부농민봉기죠. 네, 여러분의 교과서에 보시면 고부농민봉기 단계에 있어서의 사발통문이 제시되어 있을 겁니다. 그와 관련된 자료 확인해 보시고요. 전개 과정 기억해 두시고요. 결과도 함께 정리해 보세요.